네, 안녕하세요. 저는 연세대학교 3학년에 재학 중인 이도겸이라고 하고요. 포지션은 내야수를 맡고 있습니다. 내야수는 이제 야구에서 밖에 있는 사람을 이제 외야수라고 부르고요. 이제 안쪽에 있는 사람을 내야수라고 부르는데 저는 그 안쪽에서 수비를 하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올해는 등번호 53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유격수는 야구에서 이제 2루와 3루 사이에서 수비를 하는 사람을 말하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앞선 1회 첫 타자가 유격수 땅볼로 물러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선 안타라고 하는 것은 야구에서 타자가 공을 쳐서 이제 수비수가 1루에 공을 던지기 전에 먼저 1루에 도달하는 것을 말하고요. 이제 외야로 가서 외야수가 노바운드로 잡기 전에 땅에 공이 떨어졌을 경우에 안타고, 또 내야로 공을 쳤을 때도 내야수가 공을 잡아서 던지기 전에 1루에 도착하기 전에 타자가 먼저 도착할 경우 안타로 기록이 됩니다. 그 타율은 이제 아웃된 횟수와 안타 친 횟수를 나눠서 타율을 기록하게 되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야구에서는 3할 정도의 타율을 기록하면은 잘 치는 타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야구에서는 이제 스트라이크와 볼이 나눠지는데요. 이제 스트라이크가 3개가 들어오면은 삼진 아웃으로 처리가 되고, 이제 스트라이크 3개가 들어오기 전에 볼이 먼저 4개가 들어오게 되면은 이제 볼넷으로 선언을 하게 됩니다. 사실 스트라이크 존 같은 경우에는 규정이 나와는 있긴 하지만 주로 이제 심판의 주관적으로 바뀌기 때문에 그날그날의 심판의 성향을 파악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희생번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든 스포츠를 통틀어서 유일하게 야구에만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제 희생한다라는 뜻으로 이제 본인이 아웃이 되더라도 이 이제 주자를 한 베이스 더 진루시키는 행위로 기록이 되고 있고요. 이제 희생번트를 했을 경우에는 아웃이 되더라도 이제 그 타율이 깎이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희생번트는 야구에서만 볼 수 있는 독특한 그런 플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태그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자가 이제 타자가 친 공이 이제 바운드 되지 않고 야수에게 바로 향했을 때 야수가 그 공을 노바운드 캐치한 이후에 다음 베이스를 본인이 소유한 베이스를 밟고 있다가 다음 주로 이제 진루할 수 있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제 공을 잡기 전에 먼저 뛸 경우에는 이제 그 상대의 수비가 이제 그 주자를 태그하거나 베이스를 밟았을 경우 아웃으로 선언이 되고, 공을 잡고 나서 이후에 이제 플레이를 이어갔을 경우에는 이제 정상적인 진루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런다운 같은 경우에는 주자가 실수로 인해서 이제 그 루, 이제 예를 들면 1루와 2루, 2루와 3루, 3루와 홈 그 사이에 걸리게 되는 경우를 말하는데요. 사실 거의 실수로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이긴 한데 이제 상대 앞선 주자의 진루를 위해서 이제 고의적으로 런다운에 걸려서 앞선 주자의 진루를 돕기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루사는 이제 루상에 나가 있는 주자가 이제 주루 플레이를 하다가 이제 수비수들에게 아웃이 되는 것을 주루사라고 합니다. 투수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이제 마운드에서 공을 던지는 사람을 말하고요. 이제 포수 같은 경우에는 투수가 던진 공을 이제 잡는 사람, 이제 그 홈에서 잡는 사람을 포수라고 하고 있고요. 유일하게 이제 다른 선수들과 달리 장비를 다 입고 이제 공을 잡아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파울 타구나 이제 투수가 던진 공에 맞아서 부상을 입을 수도 있기 때문에 장비를 입고 하는 포지션이 포수고요. 1루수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1루수를 지키는 포지션 1루수, 2루수, 이제 2루를 지키는 사람을 2루수, 3루를 지키는 사람을 3루수라고 하는데 이제 유격수, 내야수에서 아무래도 움직임이나 플레이가 가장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 3명 가지고는 버겁기 때문에 이제 유격수 2루와 3루 사이에 한 명 더 포지션을 둬서 내야수는 총 4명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제 야구장에 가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흙으로 돼 있는 곳에 서 있는 선수들을 내야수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밖에 넓은 잔디에 서 있는 선수들을 이제 외야수라고 하는데, 이제 왼쪽에 있어서 좌익수, 이제 가운데에 있어서 중견수, 오른쪽에 있어서 우익수, 이렇게 총 외야수는 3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무사는 말 그대로 이제 없을 무에 죽을 사자를 써가지고 이제 아웃 카운트가 올라가지 않는 상황, 이제 쉽게 말해서 노아웃 상황을 무사라고 표현합니다. 야구에서 이제 수비수가 할 수 있는 아웃의 종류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태그 아웃과 포스 아웃이 있습니다. 태그 아웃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비수가 공을 글러브에 넣거나 손에 쥔 상태에서 이제 베이스를 소유하고 있지 않은 주자를 먼저 이제 공으로 찍거나 터치했을 경우에 태그 아웃이 되고, 이제 포스 아웃 같은 경우에 이제 주자가 밀리는 상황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는데, 타자가 없는 주자가 없거나 1루, 1, 2루 또는 만루 이렇게 뒤에 주자가 없을 때 앞에 루로 향하는 주자가 베이스에 도달하기 전에 먼저 공이 베이스에 도착을 했을 경우 수비수는 이제 그 주자를 굳이 터치 안 하더라도 베이스를 밟고만 있어도 아웃이 되는 상황을 포스아웃이라고 합니다.
앞서 제가 이제 외야수 포지션을 설명해 드릴 때 왼쪽에 있는 사람을 이제 좌익수, 이제 가운데 있는 사람을 중견수, 우측에 있는 사람을 우익수로 설명을 드렸는데요. 말 그대로 타자가 친 공이 좌익수 쪽, 즉 좌측으로 향하는 안타를 좌전 안타라고 설명합니다. 이제 야구에는 총 4개의 루가 있는데 홈을 제외하고 1, 2, 3루가 있어요. 이제 1, 2, 3루에 모두 주자가 서 있는 상황을 만루라고 표현합니다. 제가 이제 경기 때도 안타를 치거나 이제 포수비 했을 때 세리머니 공약 이제 연세 Y니까 이렇게 Y 만들었어요. 지금 3학년에 재학 중인데 사실 연세대 입학을 하면서 가장 기대가 컸던 게 정기 연고전입니다. 근데 전대미문의 코로나 팬데믹 사태로 인해서 1학년, 2학년 때는 연고전을 아쉽게 하지 못했는데 정말 첫 연고전이라 정말 떨리면서도 설레고 여러 가지 감정이 교차하는 것 같습니다. 연고전 전에 이제 며칠 전에 아카라카 축제를 하면서 이 <clears throat> 연세대 학우분들의 정말 뜨거운 열정과 그런 사랑을 느꼈는데 또 저희가 또 좋은 결과로 보답해야겠다는 막중한 또 부담감을 또 가지게 됐고요. 책임감도 가지게 됐고 그렇기 때문에 남은 기간 동안 정말 팀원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단합해서 정말 잘 준비해서 꼭 승리라는 결과로 학우분들에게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야구가 사실은 룰을 모를 경우에 좀 어려운 스포츠일 수도 있는데요. 오늘 제가 설명한 이 영상을 토대로 기본적인 룰을만 숙지하셔도 다른 스포츠보다 훨씬 재밌는 게 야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야구 잘 모르신다고 부담 갖거나 이제 도망가지 마시고 이제 야구장에 오셔서 저희 많은 응원해 주시고 또 야구라는 스포츠가 정말 감동과 또 기쁨이 정말 많이 교차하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이번 정기 연고전 야구뿐만 아니고 이제 앞으로 있을 저희 일반 대회나 또 프로야구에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